우와, 다들 여기 좀 봐요.
역시 피고르의 말이 거짓은 아니었네.
자국이 선명한 걸 보면 생긴 지 얼마 안 됐어. 따라가 보는 게 좋겠군.
음, 계속 반대하더니 갑자기 적극적이네.
<clears throat> 빨리 처리하고 쉬고 싶어서 그런 거다.
<laughs> 어련하시겠어요.
책에서 본 내용대로면 이 길은 분명 지하 추모공원으로 향하는 길이에요.
지하 추모공원? 이 음습한 길이 정말 추모공원으로 향하는 길이야?
네, 피고르족들이 여기를 영역으로 삼기 전엔 꽤 자주 사용했던 길이라 들었어요. 하지만 이상하네요. 피고르 영역을 가로질러야 해서 지금은 왕국민들도 잘 사용하지 않는 길이라고 들었는데.
왕국민들도 잘 모르는 길을 사용하는 자들이 있다? 그것도 특별한 목적을 갖고? 은밀히 지하 추모공원으로 가야 하는 목적이라. 추모공원. 설마 성창을 노리고?
어? 발자국이 여기서 끊겼어요.
그럼 이 발자국을 남긴 사람들도 이 근처에 있다는 얘기겠네?
어? 저기! 정말 사람이에요!
도, 도망친다! 잠깐! 물어볼 게 있어요!